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메리앙입니다. 8월달 휴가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처럼 방학 때문에 집에 매여 계신 엄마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8월달에 깜짝 보고 프로모션 눈여겨보시고 필요한 제품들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작년에 4번의 보고 프로모션이 있었죠. 근데 올해 2번으로 줄었습니다. 아쉬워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계실 거고 본사도 아쉬웠었나 봐요. 플러스 보고라고 해서 보고 프로모션이 깜짝 떴습니다. 근데 정규 보고 프로모션과는 좀 다르게 두 가지의 세트 옵션을 3일 동안 판매를 하게끔 오픈이 됐습니다. 구성을 보면 첫 번째 세트는 바닐라 앱솔루트를 구매하시면 온가드를 선물로 줍니다. 제가 바닐라가 잘 뭔지 몰라서 구매할지 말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갖고 바닐라 영상 같이 올려드립니다. 바닐라 오일을 저는 개인적으로 어디에 많이 사용하냐면 조향에 사용하고요. 피부 건강에 많이 사용을 합니다. 자세한 설명은 바닐라 개별 영상을 보시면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또 해놨습니다. 바닐라가 값비싼 향신료 중에서 top3에 드는 오일입니다. 그래서 본래 금액대가 있고요. 도테라는 이 5mm 사이즈로 캐리어 오일과 희석이 돼서 나온 바닐라 앱솔루트입니다. 앱솔루트라고 하더라도 깨끗한 공정을 통해서 섭취가 가능하게끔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바닐라를 다양한 디저트류라든지 음료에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이 바닐라가 55,000원인데요. 52,000원 상당의 온가드 에센셜 오일을 선물로 줍니다. 온가드야 워낙에 매니아층들이 많이 계시고 제가 제 영상에 정말 많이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굳이 설명을 드리진 않을게요. 근데 저의 회원분께서 전화로 아, 온가드요, 이제 많이 써야죠 라고 딱 말씀하시더라고요. 전염병이 다시 돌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미리 사용하셔가지고 면역 케어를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취약한 아이들 같은 경우에 이 온가드 에센셜 오일이 정말 큰 방어막을 칠 수 있는 오일이기 때문에 저는 저의 아이들에게 늘 사용하는 게 이 온가드 제품입니다. 요게 이제 하나의 키트고요. 두 번째 세트가 콜라겐이 나왔습니다. 매일매일 제가 챙겨 먹는 메타파워 어드밴티지 9종 콜라겐이 들어있죠. 그리고 노화에 관련돼서 각광받는 NMN이 또 들어있습니다. 항산화 성분이 다량 들어있는 이 메타파워 어드밴티지 12만 8천원 상당합니다. 이거 구매하시게 되면 오일 3가지를 선물로 줍니다. 자몽, 코파이바, 유칼립투스가 선물로 나옵니다. 개별 영상들 제가 다 갖고 있으니까 참고로 보시면 되고요. 자몽, 코파이바, 유칼립투스 고민하실 게 따로 없으실 것 같습니다. 자몽은 워낙에 많이 섭취를 하는 해독의 오일이고, 코파이바야 피부 건조라든지 다양한 면역질환에 사용하는 대표적인 또 면역 향상 오일이기 때문에 요거 두 가지만 나와도 저는 오케이였을 거예요. 유칼립투스 선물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 딱 뜨자마자 많은 회원분들이 연락을 주셨어요. 주문 원한다고. 근데 바닐라가 뭐냐고 <laughs> 이렇게 요청을 해주셔서 바닐라 영상 따로 올려드리니까 참고로 보시고요. 보고 프로모션으로 신규 가입 원하시는 분들 또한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항상 보고 때 신규 가입하시면 가장 현명하게 회원 가입하시는 겁니다. 8월 11일 월요일부터 8월 13일 수요일까지 단 3일 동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정까지 서버로 주문이 가능한데요. 고민하지 마시고 이 오일 없다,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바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냥 주문하셔도 괜찮고요. 회원 가입을 통해서 저희 네이처테라 그룹에 또 참여하셔서 다양한 무료 교육들의 혜택을 보실 수도 있습니다. 이 보고 프로모션에 관련돼서 여러분들에게 미리 좀 안내를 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보고 프로모션에서 제공되는 에센셜 오일의 일부에 표기되어 있는 유통기한이 좀 임박한 제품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요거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본래 에센셜 오일의 유통기한을 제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도테라가 유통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법적으로 유통기한을 5년 정도로 표기를 합니다. 하지만 에센셜 오일의 특성상 항균력과 멸균력이 굉장히 강력한 제품들이죠. 유통기한은 훨씬 더 깁니다. 여러분들이 잘 관리하고 깨끗하게 사용하신다라고 하면 산패될 확률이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유통을 해야 되기 때문에 표기가 되어 있는 건데요. 일부 제품의 유통기한이 좀 임박하다고 하니까 이게 좀 걸린다라고 하면 그걸 좀 인지를 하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받는 완제품에서 사용에 관련돼서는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영상 도움되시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른 영상 올려드렸으니까 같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